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미누친의 이제 구조적 가족 상담인데, 자, 미누친 같은 경우는 뭐가 문제냐면 가족의 역기능적 구조가 문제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주로 나오는 주요 개념들이 하위체계, 경계선, 연합 이런 개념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위체계라는 거는 상호작용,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일정한 형태를 말하는데요. 체계 간에는 위계질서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미누친 같은 경우는요, 부부 하위체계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어요. 여기 보시면 부부도 있고, 자, 부부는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 만들어지는 하위체계예요. 그 다음에 자녀가 생겨나면요, 부모 체계라는 게 생기고 부모 자녀 체계라는 것도 생겨요. 부모와 자녀로 이루어진 걸 부모 자녀 하위체계라 그래요. 물론 이게 그냥 부모 체계도 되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녀가 생기면은 부부면서 부모 하위 체계가 되는 거고요. 자, 요거는 뭐냐면 뭐 부부 중에 한 명, 뭐 아버지와 아들, 예를 들면 아버지와 아들 또는 뭐 아버지와 딸 이런 식으로 부모와 자녀로 이루어진 하위 체계를 부모 자녀 하위 체계라 그래요. 그리고 자녀가 두 명 이상이면 또 뭐 형제 자매 자매 하위 체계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하위 체계가 되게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건 부부 하위 체계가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이거 참 시사점이 큰 것 같아요. 예, 부모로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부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부모랑 같이 사는 경우 있어요. 예, 시부모님하고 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도 중요한 거는 물론 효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효도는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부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 부부관계를 깨가면서까지 너무 부모님을 챙기는 거는 이 미누친의 구조적 가족 상담에서 보면은 바람직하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부부라는 거예요. 우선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부부 하위 체계가 기능을 제대로 못할 때, 예, 그럴 때 이제 많은 문제를 갖고 있다고 보는 거고요. 실제로 상담 현장에 오는 아이들 보면요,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부모님의 문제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까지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